하나, 둘, 셋. Yes, I love it. I.O.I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일단 신인상이라는 뜻 자체가 신인으로서 잘했다는 의미로 주시는 상인데 저희 I.O.I가 앞으로 보여드릴 신인으로서의 모습이 정말 잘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앞으로 신인으로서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늘 열심히 노력하는 I.O.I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11명의 부모님 그리고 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
제가 정말 마마는 집에서만 항상 구경했었는데 우리 팬분들, 국민 프로듀서님들 덕분에 이렇게 마마까지 올 수 있었고요. 사랑합니다.
이런 11명 만나게 해주신 국민 프로듀서님들 감사드립니다.
우리 수고했어요. 우리 앙둥이들, 우리 앙순이가 오지마, 오지마. 나나나. I.O.I 사랑하고 저희 팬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.
오늘 이 마마에 나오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부모님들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하고 팬분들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 I.O.I 멤버들 너무 사랑해요. 너무너무너무 기분 좋다.
화이팅!